네, 안녕하세요. 너굴곰입니다. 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어려워하시고 그래서 요청을 주셨던 바이낸스에서 업비트로 코인을 전송하는 방법과 업비트에 메타마스크를 등록하는, 메타마스크 개인 지갑을 등록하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보시는 화면은 업비트 화면이고요. 그 메타마스크를 개인 지갑을 등록하는 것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인 지갑을 등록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이 우측 상단에 메타마스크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크롬 브라우저로 실행을 반드시 해 주셔야 합니다. 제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메타마스크를 렛저 장치, 렛저 나노 X 시리즈와 연동을 시켜 놓으셨을 겁니다. 그 상태에서 메타마스크 등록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메타마스크를 등록을 진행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My 버튼을 선택을 해 주십니다. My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럼 My page가 나와집니다. 거기에 보면 중간쯤에 주소 관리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개인 지갑 주소 관리 부분에 가서 관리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주소 관리라고 나오고요. 위쪽에 보면 메타마스크 등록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메타마스크 개인 지갑을 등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마스크 등록 버튼을 누르시면 본인 소유의 메타마스크 지갑을 등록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소유의 지갑을 등록합니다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밑에 하단부에 있는 주소 등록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화면이 나와야 정상이고요. 만약에 앞에서 주소 등록 버튼을 눌렀는데도 다음 화면, 이 화면으로 넘어가지 않는 상태다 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은 왜 문제가 되냐 하면 이 메타마스크를 한번 누르셔서 여기에 지금 화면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랬을 때 여기에 지금 연결됨이라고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업비트와 메타마스크 간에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가 연결되어 있지 않음 상태라고 하면 이 앞 화면에서 지갑 연동을 눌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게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연결됨이라고 나와야 되는데 이걸 연결 안 됨 상태라면 이걸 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점 3개, 우측에 점 3개가 있습니다. 점 3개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연결된 사이트라는 게 있습니다. 연결된 사이트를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는데 이 밑에 수동으로 연결 설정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그거를 누르셔가지고 업비트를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주시면 이게 다시 한번 이 화면으로 다시 한번 들어오는 거를 시도를 해보시면 이렇게 연결됨이라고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네, 지금 메타마스크와 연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이더리움 주소와 지금 이게 자동으로 여기 채워졌죠. 채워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주소 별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더 메타마스크라고 할게요. 이더 메타마스크. 그래서 카카오페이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그래서 카카오페이로 그러면은 카톡으로 인증하라고 메시지가 올 겁니다. 거기에서 인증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증을 했습니다. 인증을 했더니 갑자기 메타마스크에서 서명 요청하고 이렇게 떴습니다. 원본 upbit.com 이렇게 해서 내용이 왔고요. 자, 여기서 전체 화면에서 메타마스크를 열어서 웹 HID를 통해 렛저를 연결합니다. 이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눌러주세요. 네, 눌러주셨고요. 자, 여기에서 네, 서명 중입니다 라고 뜨죠. 여기서 이더리움 앱을 디바이스에서 이더리움 앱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앱을 켰고요. 웹 HID를 통해 렛저를 연결하려면 여기를 클릭하세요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겠습니다. 지금 렛저에 이더리움 지갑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눌렀고요. 자, 나노엑스 페어링 됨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걸 선택하시고 연결 버튼을 누릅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에 서명 이 버튼이 활성화가 되게 되고요. 서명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지금 렛저 디바이스에 사인 뭐 메시지 해가지고 어떤 화면이 뜰 거예요. 그러면은 렛저, 여러분들의 렛저 장치에서 네, 사인 메시지 하고 그 체크박스 컨펌 이렇게 체크 그 V자 모양, 나이키 모양 그 모양에서 버튼 두 개를 클릭해서 승인을 합니다. 사인 메시지.
네, 이렇게 등록을 진행했습니다. 등록을 하니까 지갑 주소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뜨고 있어요. 네, 이제 완료가 된 겁니다. 자, 이제는 이 메타마스크 지갑을 통해서 입출금이 가능한 상태가 된 겁니다. 그래서 메타마스크 등록에 대한 거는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